진짜 소름 돋았습니다. 여러분, 이거 꼭 끝까지 보세요. 첫 번째 충격. 현수막 철거가 조직적 범죄였다는 거요. 같은 날 같은 카페에서 여러 명이 연이어 현수막 신고를 했어요. 이거 우연이라고 생각하세요? 아니에요. 누군가 사람들을 보내서 일부러 신고하게 만든 거예요. 돈과 권력 있는 누군가가요. 두 번째 충격은 진짜 소름인데요. 채화영이 태평한테 댄스 트롯 가르쳐준 거 기억하시죠? 친절해서? 아니에요. 오태평을 감시용으로 옆에 투자하는 거죠. 이게 진짜 대사예요. 태평을 스파이로 만들어서 숙희를 감시하려는 거였어요. 댄스 가르쳐주면서 망신 주고 그 다음에 작은 무대 주면서 고마워하게 만들고 완벽한 길들이기예요. 세 번째가 제일 충격적인데요. 살아 있으니 무슨 변수가 있을지 어떻게 알아? 화영이 한 말이에요. 여러분, 화영은 숙희가 기억을 되찾을까봐 두려워하는 거예요. 그럼 질문이 생기잖아요. 숙희의 기억 속에 뭐가 있길래 이렇게까지 막으려고 하는 걸까요? 마동석 실종? 사고의 진실? 아니면 더 큰 비밀? 그리고 마지막에 현수막이 다시 설치됐어요. 이번엔 구청 허가까지 받아서요. 근데 누군가 또 명령을 내려요. 떼버리라고 해. 여러분, 이제 전쟁이 시작된 거예요. 십사 회는 더 충격적일 것 같은데요. 더 상세한 분석은 롱폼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 링크는 고정 댓글이나 프로필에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필수.